인간은 자신이 특별한 존재임을 입증하기 위해서 죽음까지도 불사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특별한 에고를 지키려 하며 이를 위해 다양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이 이야기는 사실이라는 포장을 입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나 상황이 대체로 이 이야기의 줄거리입니다. 기적으로 이끄는 수업에 나오는 구절을 조금 더 인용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형제들이나 세상을 향해 불평을 늘어놓을 수밖에 없는 까닭을 찾게 만들어줍니다. 심지어 몸에 병을 일으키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는 우리가 옳다는 것을 입증하려 합니다. 우리가 옳다는 것은 곧 예수나 성령이 틀렸다는 것이므로 기적 수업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을 훌륭한 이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 내가 옳아야 한다는 이러한 상태에 머물러 있는 한 우리는 결코 실제 세상으로 건너갈 수 없다는 것이 기적 수업의 메시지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환상 속에 붙들어 매려는 에고의 술책임을 알지 못하는 한 아무리 불행과 고통을 겪더라도 자아, 에고와 세상에 매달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가 옳다는 것을 내가 계속 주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의식하지 못합니다. 마치 인간이 인간의 본능을 본능이라고 의식하지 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반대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당신 뜻대로 마옵시고 내 뜻대로 하소서 라고 말이죠. 이것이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내가 옳다는 주장을 계속하고 있다는 사실을 의식할 수 있는 기회는 바로 타인입니다. 타인과 부딪힐 때 나는 내 주장을 겨우 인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훌륭한 가르침들을 통해 철학, 종교, 사상, 이데올로기를 통해 자유, 평등, 파괴를 들어왔습니다. 사랑을 신념으로 가르치는 종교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당신 자신을 사랑하는 것만큼 타인을 사랑하는 척하는 것과 정말 그렇게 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그것은 존재의 다른 차원에 해당합니다. 타인을 나와 같은 하나로 깨닫지 못하는 한 우리는 결코 타인을 사랑할 수 없으며 다른 사람에 대한 나의 사랑은 또한 나를 아는 것의 결과이지 원인이 아닙니다. 깨달음을 추구하는 이유는 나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에 대한 깨달음 없이는 그 어떤 미덕도 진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옳다는 주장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도 타인을 진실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도 결국 나를 알고 난 후의 일입니다. 가르침을 배운다는 것은 결코 어렵지 않지만 우리는 늘 핵심을 놓쳐서 나를 알 기회도 놓칩니다. 의심할 바 없이 똑같은 의식이 존재하는 모든 것을 통해서 흐릅니다. 그리고 당신 역시 그 의식이라는 것을 확연히 알게 될 때 당신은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저절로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에 대한 사랑의 깊이와 충만을 깨닫게 될 때 모든 살아있는 존재와 전 우주는 당신의 애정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이라도 당신과 분리해서 보게 되면 당신은 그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결코 그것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옳다는 주장은 여기서, 이 두려움에서 시작됩니다. 두려워서 멀리하면 공포를 낳고 공포는 멀리하는 것을 더욱 깊게 만들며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내가 옳아야 한다는 피해 망상의 작동 원리입니다. 결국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직 나를 깨닫는 것입니다. 나를 깨닫는 것만이 두려움을 타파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옳아야 한다는 주장을 그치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만이 수행입니다.